안녕하세요, 수아빠입니다. 자, 오랜만에 좋은 고기 들어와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와, 자연
예?
10만원치. 아, 들어오세요. 다 했습니다. 진짜 좋죠. 이거는 줄이 선명한 걸 보면 암놈입니다. 암놈. 키로는 1.5kg짜리. 한번 썰어보겠습니다. 자, 시메 장비. 여기 딱 가운데를 기준으로 쭉 들어가면 됩니다. 이렇게 돌려주면 이케 시메가 됐고, 순케지메 길을 열어놓고
어머니 이거 참돔이랑 밀치.
그대로 자, 이렇게 하면 이 피가 한 번에 팍 분출되는 거 보셨죠? 이 생선이 움찔하면서 그 힘으로 모세혈관에 있는 피까지 이렇게 조금 밖으로 빼내거든요. 이렇게 하시고,
맛있게 끓여서 갖다 줘, 어머니.
영상 찍는다고 조금 걸린대라. 니 일당은 모자란다 임마 이거. 원가를 해도 니 일당 모자란다. <laughs> 니 일당으로 통치한다.
둘이 이상으로 돌립시다.
<laughs> 우리 일당 안 된다. 원가 해줘야 될까요? 원가
8만 원하고 5년 나가면 1kg.
1.5kg니까 23만원인데 딱 둘이 일당이네. <laughs> 살이 찌다, 엄마. 어? 이거, 아, 돌돔 좋네. 자, 꼬리를 마지막에 자르는 이유는 이렇게 하면 비늘이 잘 안 쳐져요. 보세요. 그래서 그렇고, 자, 꼬리는 매운탕에 넣어주고, 자, 보시면 요 라인하고 요렇게 살이 아주 깊이 대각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, 자, 이거를 지금 대각선으로 하는 이유는
매운탕 끓이면 다른 거 잠깐만요. 매운탕 끓.
매운탕 아까 어땠노?
돌돔 매운탕 아, 이거 놔두고, 이거 놔두고, 이거 놔두고.
아,
내가 들고 가는데.
자, 이렇게.
고맙습니다. 네, 맛있게 드세요. 이대로 더
자, 이런 식으로 하면 여기 살을 다 살릴 수가 있어요. 이렇게.
네, 뭐 드릴까요?
자, 피를 나오는 걸 방지해서 하고,
뭐 드릴까요?
영애씨, 영애씨, 쓸개주.
괜찮아. 같이 한 마리, 무시 한 마리 그렇지 않으세요? 밥은 안 해가 이거 안 해요. 이치라 내가 안 드니까.
쓸개. 아, 쓸개 좋네요. 쓸개 엄청 진하고 좋네.
뭐, 찌개만 있어갖고 되겠나?
아니지, 뭐 사줘야지.
뭐? 15,000원.
어?
매운탕 드세요?
아무거나, 뭐.
포장, 멀리 가. 지금 엄마 찌개 굽고 있어. 그럼 다 해준다.
그래도 뭐 하나 시켜.
시키라고? 찌개 굽고 있는데 뭐 시킬까?
뭐 하나 시켜줘라.
예, 야채 사오세요. 뭐 다른 거.
그런 말은 좀 하지 마라. 그런 거에 대해서 자상한 소리 하지 마. 네가 알아서 좀 시켜라, 영애야.
아니, 삼촌 보면 농구라고 빠뜨리면 지금 물어봐. 밥도 있다,
아, 참, 진짜.
이거 뭐 시키면 오나, 뭐 시키면. 똑발 시키던가, 그러면. 어? 똑발집에 여기 문 열었나?
아니, 그거 말고.
그건 똑발 말이고.
맛없다. 우리 시키는 데서 시키라고.
똑발집에 아, 여기 똑발집에 열었어.
원래 먹는 데서 시켜. 자, 이제 끝났습니다. 이렇게 요 식당에 가져가 놔둬라. 어? 맞다.
아니 그분 안 오셨다, 현진아. 그분 안 오셨다고 같이 가라. 은행 갔다. 같이 가려. 웃기다 여기로.
아니 배를 눌렀다 해서.
벨 눌렀다고.
은행 갔다.
은행 저 농협에 뭐 입금시키러 가셨다. 아니 섞은 거. 섞은 거. 섞은 거 좀 섞은 거. 아니 그럼 족발만 시켜. 족발. 앞발로 붕따 시켜. 특수부위. 예. 자, 손질 끝났습니다. 아니, 먹을 거 같이 와요. 호텔에서 드신다고요? 그럼 젓가락이랑 이런 거 챙겨줄까요? 우리는 간장하고 와사비만 드리니까 나머지 이런 건 사실
사실 거 야채랑 이런 거 다 사셔야 돼요.
와, 기름. 살 기름 봐라.
우와, 맛있겠다.
와, 이 물이라고 하는데 <laughs> 물은 아니다 절대. 와, 기름 장난 아니야. 기름 보세요. 와, 기름.
진짜 맛있다.
요 도다리 간장하고 와사비 좀 많이 챙겨주세요.
너무 맛있다.
어? 나는 뭐 재료를 안 했어.
먹어 맛있다.
엔진아, 엔진아, 니 안 물 게 아니다.
어?
드셔보세요, 봐.
배가 안 물 게 아니라고.
뜨거울 때 먹어야 된다.
안 묵게야 묵지.
진짜 맛있다.
어머니 젓가락 사용하요.
내가 요새 형님 회 때문에 딴 회를 못 먹는다. 횟집 가서.
자, 이게
맛있죠?
특수 부위.
좀 먹어봐.
응.
해보다 안 먹으면
형님 회를 먹는다.
아, 영수증 주면 안 됩니까?
내가 형님 얼마야?
하나 요좀 끌거라. 25,000원. 그래, 영수증 좀 주라고.
응. 그건 안 좋고 와사비하고 간장하고 다 같이 25,000원짜리 이렇게 많이 챙겨가야 돼.
누구 가져갈 그거 간장이랑 와사비 안 가져가나?
갖고 와야지.
챙겨야지.
응.
표고버섯 와사비하고.
어.
너그 친구 이거 무면 다음에 고기 못 먹는다. 일반 횟집 가서.
요새 그래서 저 새끼 입 고급 됐다고 내보고 뭐라 한다 이가. 응? 형님 집 와서 많이 좋은 거 많이 먹었고. 25,000원 드리겠습니다. 이 펴고. 아, 감사합니다.
돌돔 진짜 살 좋네. 현진아, 기름 봐라.
어?
기름 봐라.
와, 따. 짱인데? 그 원터치 어디 갔었나?
끝내준다 너가.
아까 꺼내놓은 거.
괜찮아.
아니, 원터치.
아니 원터치 아무것도 안 들었는 거 엄마 오빠는 왜 넣었다. 모르네.
아.
트레이 해야지. 어떻게 난 어떻게
이거 이름이 원래 원터치래.
트레이.
이 칼 궁금해 하시는 분, 이건 개조한 게 아니고
이거 보이죠? 원터치.
여기서 나온 칼이에요.
제가 이거 납품했다 했네.
엄마 이거 두 개 같이 올려서 한다고 종인이가.
트레이인데 다른 여기는 다 트레이라는데.
아까 대고 살았다.
아.
그냥 용기 이름이 다 트레이야. 엄마야.
전체 이름이 나 트레이
와, 기름. 이거 물 아닙니다. 기름입니다. 저번에 어떤 사람이 이상한 소리 하더라고. 기름이 뭐 물이라고, 물 갖고 기름 같은 얘기 한다고 이러면서.
드세요.
진짜 맛있어.
맛있다, 맛있다. 그래.
어머니 젓가락질 잘 못하셔.
너무 드세요.
간장 다 썼어요?
자, 이거 씻게 자. 다 왔다. 자, 이제 맘대로 드시보자.
형부 원터치, 아 그거 간장.
여기는 내 저쪽으로 갈게.
네.
간장 없는데.
다 썼어?
다 먹지.
아, 여기 조금 남았다.
아이고, 그건 아다.
와, 뱃살에 기름 장난 아니다. 와, 와, 진짜 좋다.
좋네요.
내일 한 마리 묻자. 아, 지느러미도. 벨 눌러라.
잠시만 기다리십시오.
시간 오래 걸렸네요. 에이, 그러니 여전히 늦더라. 이렇게 늦을 리가 없네. 예? 꼬리를 대야 된대요. <laughs> 저번에 나도 그런 적 있었는데, 아, 우리 고무줄을 느낀 거야, 그 안에. <laughs> 기계에 다
우리 사장님들요 보내야 되는데 어떻게?
방어하고 비치 이거 어디에요?
앞에 계시니까.
얼마?
25,000원. 어머니 도다리하고 이거 얼마지? 이것도 25,000원이라니까. 이거 도다리하고 우럭하고 3만원입니다. 도다리하고 우럭.
언제 또 가냐?
어?
껍데기 내가 튀길 수 있는 거가.
도다리 우럭
방어 밀치 25,000원.
10,000원하고
3만원 드릴게요.
아니다, 25,000원.
25,000원입니다.
영애씨가 좀 해줘.
25,000원.
껍데기. 영애씨 껍데기 좀 해주세요.
네.
껍데기 들고 왔나?
영애야, 이봐라.
아, 진짜 좋네요.
와, 진짜 진짜 좋네. 기름 봐. 입맛이 그냥 군침이 엄청 돈다.
아, 맛있네.
이봐, 고기 봐라. 와, 감탄이 안 나올 수가 없다. 이거 진짜 좋다. 역대급 돌돔 같다. 맞지?
좋네요.
절대 물이 아닙니다. 물이 아니야. 이게 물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더라고 저번에 나한테. 물 갖고, 어? 물인데 기름이라면서, 어? 먹고 기름이라면서 지랄들 하고 있다고 이렇게 적어놨다. 네, 그렇고.
그래도 못 먹어가지고, 못 먹어.
아니, 자기가 수십 마리 뭐 잡아갖고 무봤는데 그렇게 기름 흐르는 경우 못 봤다면서.
이상하고만 지금.
지느러미 원래 한 점 못 비낀대. 씨.
맞지?
그러지.
아, 아쉽네. 맞다. 동인아.
알겠습니다.
뭐라. 이 밑에 아까 쪼가리다. 이거 손님이 유튜브 보는 사람들 뭐라 하지 마세요. 이거 우리 동생이 겁니다. 먹을 수 있습니다. <laughs> 충분히. <laughs> 이따 가서 얘기하면 되지, 맞지?
응.
맛있죠?
수건 좀 주세요.
정혜씨.
아니.
빨리 물어. 내가 얘기할게. 동인하고 영애 한 점씩 줬다고. 야, 자. 정혜씨.
어딘데요?
이거? 이거 고려초장 유미.